이번 주 집중 연습곡은 미국 민요 Dreaming of Home and Mother입니다. 우리에게는 동요 여수라는 곡으로 교과서에도 수록된 가을의 대표적인 노래입니다. 솔, 미, 솔, 도, 라, 도, 도, 솔, 솔, 도, 레, 미, 레, 도, 레. 솔, 미, 솔, 도, 시, 라, 도, 솔, 솔, 레, 미, 파, 시, 도. 라, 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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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 라, 시, 도, 라, 시, 도, 라, 라, 솔, 미, 도, 레. 솔, 미, 도, 도, 시, 라, 도, 솔, 솔, 레, 미, 파, 시, 도. 솔, 미, 솔, 도, 라, 도, 도, 솔, 솔, 도, 레, 미, 레, 도, 레. 솔, 미, 솔, 도, 시, 라, 도, 솔, 솔, 레, 미, 파, 시, 도. 자, 이제 하모니카로 연습해 보겠습니다. 연습 일. 먼저 전주 네 마디가 끝나고 나면 일 번 마디에서 부는 음이 연속해서 나오므로 호흡이 딸릴 수 있습니다. 센 호흡으로 불지 않도록 유의합니다. 이 번 마디 연주 후 숨표가 있다 생각하고 재빨리 숨을 쉬어줍니다. 먼저 일 번, 이 번 마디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삼 번, 사 번 마디를 연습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첫 네 마디를 이어서 불어보겠습니다. 연습 이. 육 번 마디에서도 숨표가 있다 생각하고 가볍게 숨을 쉬어줍니다. 오 번, 육 번 마디 연습해 보겠습니다.
칠 번 마디는 중음 파에서 저음 시까지 네 칸을 잘 이동해야 합니다. 칠 번, 팔 번 마디 연습해 보겠습니다. 오 번에서 팔 번 마디까지 여러분이 이 회 반복 연주해 보시겠습니다. 연습 삼. 구 번 마디에서 고음도가 연속해서 나옵니다. 텅잉이 잘 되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십 번 마디의 중음 시, 라, 시는 한 호흡으로 부는 것이 좋습니다. 십일 번, 십이 번 마디 연습해 보겠습니다.
구 번에서 십이 번 마디까지 여러분이 이 회 반복 연주해 보시겠습니다. 연습 사. 십삼 번 마디에서는 중음도에서 고음도까지 한 번에 이동이 되어야 합니다. 십삼 번 마디를 제외하면 둘째 단락과 같습니다. 연습 오. 이번 단락은 첫째, 둘째 단락의 반복입니다. 여러분이 이 회 반복 연주해 보겠습니다.
이번에는 모범 연주와 같이 처음부터 끝까지 불어보시겠습니다. 이번에는 반주음악과 같이 여러분이 끝까지 불어보시겠습니다.
여러분, 이번 주에도 따라 하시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하모니카와 함께 늘 행복하시길 빕니다.